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현재 장 같은 경우에 제가 분석을 한 결과 조정이 굉장히 짧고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코인이 계속적인 상승, 더 큰 상승을 이어간다. 지금 현재 장 같은 경우에는 그 상승 추세들을 잘 분석을 해서 그 흐름에 타는 매매를 하는 게 지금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멤버십 혜택을 잘 보시면 6만원 이하는 어떤 코인에 대한 문의를 주시면 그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을 드리고, 30만원 등급의 마지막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승 기류가 보이는 상승 추세가 좋은 추천 코인을 현재 드리는 방식으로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멤버십 같은 경우에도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버튼 누르시면 멤버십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오고요. 모르시는 부분은 댓글에 제 카톡을 남겨놓겠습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리플 금일 6% 정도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 2.2달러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렸던 가격대 그대로 지지 만들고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제가 해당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음봉을 계속적으로 띄우면서 내려온다라는 건 저항을 확인하지 않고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올라갈 때 쉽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2.2달러에 대한 지지도 잘 나오고 있고, MACD 이격도 지금 이쁜 모형으로 굉장히 이상적으로 줄이고 있기 때문에 N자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그대로 올라가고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이 고점에 대한 탈환도, 돌파에 대한 시도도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굉장히 강세에 대한 움직임이죠. 결국 감매수에서 살짝 해소를 시킨 이후에 다시금 또 상승을 만드는 굉장히 강세장에서만 볼 수 있는 패턴이고, MACD 보조지표 굉장히 지금 과매수 구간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격 줄이면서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일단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이 MACD 보조지표 제가 계속적으로 참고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서 지금 차트상으로만 보면 고점도 예상하기 힘들고 어디서 지지가 나올 것인지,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것인지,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올 것인지 예상하기 힘드실 겁니다. 근데 MACD 보조지표는 그 부분을 다 말을 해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격에 대한 부분을 잘 참고를 하시면 이러한 지지나 어떤 고점에 대한 단기 고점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강조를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한 번 더 재차 상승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MACD 보조지표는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다. 그래서 해당 구간의 고점을 넘어설 가능성도 높은 모형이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리플 2.5달러 돌파 이후에 시장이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걸 리플이 증명을 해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2.5달러 위에는 제가 저항이 크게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리플. 그래서 지금 리플이 어떤 알트코인의 대장이기 때문에 어떤 알트코인의 지표로도 볼 수가 있는데, 여전히 알트코인들 죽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추세가 살아있는 코인들이 여전히 많고 바닥 구간에서는 100%, 200% 올라왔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가 그대로 살아있고 상승 추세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즉 아직 알트코인들 추가적으로 갈 코인들이 많아 보인다. 저는 여전히 많아 보입니다. 많아 보인다는 거 예전에는 한두 개도 찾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많게는 뭐 4, 5가지 그 이상도 지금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 이번 시장의 대장은 리플임이 틀림없습니다. 틀림없지만 그 대장을 따라서, 그러니까 다른 코인 더 가볍죠. 대장을 따라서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리플 또한 강세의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여전히 강력하다라는 부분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승에 대한 기준 제가 명확하다고 말씀드렸죠. 2.2달러 이 저점 이탈 전까지 계속적인 상승 관점을 단기적으로 취해볼 수 있다. 그렇게 강조를 드렸었고, 일단 제가 멤버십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멤버십에서 30만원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 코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추천 코인 중에 상승 추세 그대로 살려서 지금 상승이 나오는 코인도 많고, 지금 상승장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분명 이 상승 추세를 살려서 올라가 있는 코인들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해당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